안녕하세요. 오늘 영상 찍을 주제는요, What's in my bag이라는 저의 가방 안을 한번 살펴보는 그런 영상입니다. 제가 저희 가방 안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저희 가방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저희 가방은 일단 로아드로아 가방이고요. 로아드로아 이렇게 가방이고, 여기에 핀버튼 다 여기 망사 다 있고, 딱히 있는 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바로 이제 가방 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여기 옆에 망사 안에 있는 그런 물건들 한번 봐볼게요. 여기 망사 같은 경우는 여기 망사에는 차은우 핀버튼 제가 한번 달아놨고요. 아주 작아요, 크기가. 그래서 달아놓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달아놨고, 여기 물티슈가 있고요. 이거 학교에 가져갈 일이 있으면은 되게 실용성이 있지만 요즘에는 쓸 일이 많이 없어서 지금 물티슈를 한 2장밖에 안 쓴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여기에는 비즈가 있어요. 왜냐면 저희 오늘 학교에서 꾸미기를 했는데 그 비즈를 제가 여기 놔뒀거든요. 그 다음에 요즘에 꼭 필요한 순소독제입니다. 순소독제 벌써 다 써가요. 이거 언제 받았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되게 빨리 썼어요. 손소독제 이렇게 진짜 쉬는 시간마다 계속 하고 있어서 손소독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에 사탕이 있는데 츄파춥스 사탕이에요. 사실 제가 사탕을 안 좋아하는데 친구한테 사탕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 가방에 넣어놓고 있습니다. 나중에 엄마 드리려고요. 반대편을 소개하려고 했는데 반대편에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이제 바로 큰 지퍼? 큰 공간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희 큰 공간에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이렇게 대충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게 거의 다 책 아니면 파일 처리예요. 이거는 필통인데요. 스누피 필통입니다. 제가 이거 상장 많이 받아서 받은 거예요. 예쁘죠? 스누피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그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다 학교 관련된 파일들이 있어요. 이것들도 마찬가지고 다 파일이에요. 그 다음에는 이것도 이렇게 둘이 교과서가 있는데요. 이 교과서 같은 경우에는 시험 공부를 하려고 가지고 왔어요. 제가 역사랑 과학을 특히 너무 못해가지고 심각하게 못해서 공부를 하려고 이렇게 지니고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공부를 안 해서 참 큰일이네요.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진짜로. 한 21일? 한 3주 남았나? 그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진짜 참 그렇죠? 그 다음에는 이 노트들이에요. 노트들 하나하나 다 한번 꺼내볼게요. 네, 이렇게 노트들을 꺼냈는데요. 이거는 역사 정리한 노트예요. 사실 제가 역사 노트 정리를 엄청 깔끔하게 하려고 했는데 이게 가면 갈수록 점점 귀찮아지면서 좀 엉망진창으로 하게 되더라고요. 이거는 영어 노트예요. 영어 노트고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공책이에요. 막 이런 대본 같은 거 적혀있는, 이거 방송관이라서 대본이 적혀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과학 노트가 있어야 정상인데 과학 노트가 없네요. 학교에, 아니 집에 있긴 한데 그래서 저는 뭘 여기에 넣거나 추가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완전 리얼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기엔 영어 단어장이 있어요. 근데 딱히 이건 보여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안 보여드릴게요. 네, 다음에는 여기 위에 칸 요거인데요. 마지막이에요, 드디어. 근데 여기는 딱히 든 게 많이 없어가지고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오늘 학교에서 만든 거치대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건데요. 여기에 이거랑 세트거든요. 이거 저 완전 잘했죠. 그 다음에는 여기 안경 케이스. 제가 눈 시력이 안 좋아서 안경을 끼고 다니는데 안경 끼는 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줄넘기. 이게 와이어 줄넘기예요. 파란 색깔이 저한테 딱 맞아서 좀 작긴 하지만 저한테 딱 맞아서 파란 색깔을 쓰고 있어요. 이 캉골 파우치예요. 원래 제가 로아드로아 가방 쓰기 전에는 캉골 가방을 썼었기 때문에 이 파우치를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는 또 이거부터 일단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는 파우치예요. 이 화장품들이 있는 파우치인데 우리 집에서 엄마랑 언니가 저 화장 못하게 해가지고 그냥 가방에 슬쩍슬쩍 넣고 다녀요. 여기는 여기 세 개 보이시죠? 작은 것들. 이건 저글링 공이 양말로 만든 건데 저글링 수행평가를 본다 그래서 계속 가지고 다니면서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아까 여기 보였던 거는 학생증이기 때문에 딱히 뭐 보여드려도 뭐 이득 될 것도 없고 볼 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의 허접한 What's in my bag이라는 저희 가방 안을 소개하는 영상은 이렇게 끝을 맺을 거고요. 솔직히 저 가방에 뭔가 좀 많이 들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있어서 조금 뭐 당황스럽기도 하고 되게 놀랍기도 해요. 이렇게 가방 소개하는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